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예, 거상뉴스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오랜만이네요. 거의 한 달 만에 하는 것 같은데. 자, 그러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우리가 이제 알고 있던 게 일단은 여기 보시면 이제 신규 던전에서 여기가 어디죠, 여러분들? 예, 여기 뭐라고요? 똥통이요? 아닙니다. 공중 변소 아닙니다. 그냥 해라. 그냥 <laughs> 쳐해라. 아, 여기 환상계곡입니다. 예, 신규 던전 나왔습니다. 여기서 뭐 나오죠? 이 친구들 나오죠. 이 친구들. 이런 나오죠. 도사각 이런 것들 나오죠. 비둘기 나오고, 예, 도사저 이런 거 나오고, 예, 도사방진, 예, 도사 영수비, 도사저 뭐 이렇게 비둘기 이런 애들 나오죠. 신규 던전. 네, 업데이트가 됐죠. 예, 광목천왕, 다문천왕 사냥터 나왔어요. 여기서 이제 이런 게 나와요. 사신의 조각이라는 게 나오고, 그리고 고대 인장들이 나옵니다. 뇌속, 화속, 풍속, 수속은 지금 이미지가 없어. 이미지를 제가 못 따가지고 어쨌든 이렇게 고대 인장이랑 사신의 조각이 나오는데 얘네들이 이제 많이 들어가요. 아이템에 신규 아이템이 나옴으로써 신규 재료도 나왔는데 이 신규 재료들이 신규 아이템에 다 들어갑니다. 이제 이거를 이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는 시간 가져볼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은 먼저 사신의 조각을 먼저 볼게요. 이게 이제 어디에 들어가냐? 일단은 사신의 조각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뽀사무리 아저씨한테 가져가가지고 사신의 조각 풍을 이제 한 개를 갖다 주면 사신의 전기로 만들어줍니다. 근데 이게 이제 10개당 하나가 아닙니다. 한 개당 하나인데 이게 또 확률이 있습니다. 실패할 수도 있고 될 수도 있고 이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파거에서 그 100개를 실험을 하신 분이 계세요. 자, 100개 들어갔죠? 네, 5번 만에 하나 성공. 이런 식으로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100개 했더니 이분이 총 15개인가? 15개 정도 뜨신 것 같아요. 최소 이제 10% 정도로 감안을 하면 될 듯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전기가 또 어디에 쓰는지 봤더니 이 장가라고 또 신규 아이템을 또 오픈을 했어요. 사신의 인장이라고 또 아이템이 나왔는데 사신의 인장 수속성, 사신의 인장 화속성, 이게 정확히 플레임은 불타는 사신의 인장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두 번째 사신의 전기 보이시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요. 이 사신의 인장 또 이렇게 새로운 아이템이 등장을 했고요. 그리고 사신의 인장 같은 경우가 이제 결론은 이 여기 보시면은 이 첫 번째에 고대 물의 인장 이런 거 있죠. 이게 그거예요. 고대 물의 인장은 신규 던전에서 나옵니다. 아까 여기 나왔던 이게 이거예요. 고대 물의 인장, 이게 고대 불의 인장, 고대 뇌전의 번개 인장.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자세히 보시면 고대 물의 인장, 고대 바람의 인장. 이거 겁나 안 뜹니다. 그 결론은 환상 계곡에서 이 아이템 새로 나온 거, 이 아이템 새로 나온 거 여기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신의 인장은 또 어디에 쓰이냐? 네, 여기에 쓰입니다. 이렇게 여기에 쓰입니다. 사신의 인장. 결론은 이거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 신규 던전 가야 돼. 그리고 이런 것도 나왔어요. 새로운 아이템. 사신의 전기가 또 어디에 들어가냐면 두 번째 보시면 사신의 전기풍, 아까 또 여기가 또 사신의 전기 또 들어갑니다. 사신의 전기가. 이건 뭐냐면 고대 신수석판. 예, 근데 제가 이제 여기 하얀색 네모줄 쳐진 거 있지. 조각난 백호의 석판이라는 게 또 있어. 새로 생겼어 이게. 아, 너무 헷갈리죠, 그죠? 이름이 너무 복잡해요. 미칠 것 같아 나도 이거 보면. 이 새로운 아이템 이거 또 어떻게 얻지? 또 봤더니 여기에 뜹니다. 새로 임무수행이 나왔는데 60시간짜리 임무수행이 나왔고요. 여기 상자에서 여기 이렇게 까면은 또 천문도 상자 나오고 천문도 상자 까면은 조각난 신석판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걸 어디에서? 아까 나왔던 여기에 들어갑니다. 이 조각난 이 얘네들이. 그러면 이제 이 석판들이 어디에 들어가? 여기에 들어가. 신규 아이템에. 여기 보시면 고대 주작의 석판, 고대 현무의 석판 이지랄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좀 정리를 좀 했어요. 보기 편하게. 자, 보십시오. 이제 불 속성 아이템으로만 정리를 했어요. 환상계곡에서 고대 불의 인장과 그리고 사신의 조각이 드랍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뽀사몬한테 들어가 사신의 조각을 사신의 전기로 만들어. 이거 두 갈래로 나뉩니다. 이렇게 임무 수행을 해서 조각난 석판을 얻어가지고 사신의 전기 그리고 조각난 이거 해갖고 대장장이한테 고대 주작의 석판을 만들거나 아니면 장가로한테 가져가가지고 이거 아이템 그 두 개 그대로 이거 두 개 그대로 들어가 장가로한테 불타는 사신의 인장 이거 두 개 이렇게 만들어. 둘 중 하나 이렇게 만들면 되는 거예요. 이게 양갈래로 나뉩니다. 결론은. 알겠죠? 굉장히 좀 복잡한 구조입니다. 그리고 신규 아이템이 또 나왔죠. 여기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불타는 사신의 인장 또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또 강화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강화 한번 봅시다. 강화 재료. 속성이 가로 들어가고 작은 불의 속성석 두 개 들어갑니다. 불의 속성석 아니야. 작은 불의 속성석이야. 그리고 봉임된 힘의 조각 1개 들어갑니다. 2강부터 이렇게 두 개, 작불속 3개. 봉임조는 1개 고정이고요. 그러니까 4강부터는 속성의 가로 3개, 작은 불의 속성 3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근데 이제 여기 보시면은 봉임된 힘의 조각 같은 경우는 여화셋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봉임조의 재료로 들어가면서부터 아마 인게임에서 공급이 아마 원활하게 이루어지진 않을 겁니다. 개인적인 생각인데. 그래서 이 봉임조 같은 경우는 봉인의 돌을 쪼개면 예, 봉임조가 되거든요. 어쨌든 결론은 저는 이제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캐시다. 캐시고 속성의 가루도 캐시죠. 봉기 쪼개면 나오는 거니까. 그래서 이런 걸 강화할 때 이제 캐시템이 두 개나 들어간다라는 느낌이 있죠. 이거는 이제 AK가 돈을 벌려는 꼼수 느낌이 있다. 그리고 이게 능력치를 좀 보면은 이게 이제 속성값만 보여드리겠습니다. 팔찌 같은 경우가 불 속성값 7이 올려주고요. 그래서 이제 총 이거 요놈 두 개에서 14 올려주고 총, 그리고 세트 효과로 2를 더 올려줍니다. 그래서 총 16을 올려줍니다. 그래서 우리 유저가 신규 아이템으로 인해서 속성값은 기존보다 6이 더 올라갈 수 있다. 그리고 만약에 북두나 뭐 이런 거 하면은 총 8 정도 올릴 수 있다. 지금 되게 비싼데 가격에 비해 되게 많이 안 올려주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그리고 3세트 효과가 추가가 됐죠. 업데이트가 됐는데 여기 보시면은 천추, 뭐 천추, 천선, 천권, 뭐 천기 이런 애들 있잖아요. 여기 보면 이제 힘 150, 뭐 민첩 150 똑같습니다. 스탯 다 똑같아요. 하여튼 뭐 일반 성공 주술템이 3세트 효과가 부여가 됐어요. 그래서 천추로 예를 들면 힘 150에 스킬 데미지 2%. 만약에 이제 북두로 업그레이드가 이제 된 친구들 있죠. 대성공했을 때 북두로 되면 힘 250에 불속성값 2입니다. 스탯은 다 동일합니다. 속성값은 고정입니다. 그 다음에 또 있습니다. 3세트 효과 또 추가된 게 또 있죠. 바로 옥형인데요. 옥형 같은 경우는 약간 속성으로 치면 땅 속성이라고 치시면 됩니다. 옥형은 스킬 데미지 3%로 추가가 되었고요. 그리고 북두 옥형 있죠. 필드 이속이 1 올라가고 스킬 데미지 5% 증가가 됩니다. 이 필드 이속은 우리 용병창 있죠. 여기에서 누구나 한 명이라도 끼면은 본캐 필드 이동 속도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또 이제 좀 자잘구리하게 또 패치가 된 게 또 몇 개가 있는데 라시아 체력바가 보여지게 됩니다.
라시아라든지 아니면은 뭐 중녀 쉴드라든지 이런 쉴드 체력이 이제 육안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여기가 쉴드 체력이죠. 이거 요번에 추가한 거 되게 잘한 것 같아. 제천대성 할 때 우리 아군들 쉴드로 보호하거나 그럴 때 이게 되게 역할이 좀 중요한 것 같은데 되게 잘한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인도의 저작거리가 추가가 됐습니다. 예, 인도에 실제로 무투장을 가게 되면 무투장 딱 가면은 여기로 딱 젠이 되잖아. 그럼 여기서 좀 걸어가야 돼요. 저작거리 갈 거면 여기에 지름길 없습니다. 이렇게 걸어가야 돼요. 일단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런 자자구리가 추가가 되었다. 그리고 이제 무기 한번 볼게요. 새로 추가된 무기인데 보시면은 여기 장가로의 인형이 추가가 됐고, 그리고 이건 3인검인데 약간 진칠지도 느낌입니다. 진칠지도 상위 버전? 아까도 우리가 막 언급했던 이런 석판들 들어가면서 아주 빡세지. 장가로 같은 경우는 화속성이지만 전투에 들어가면 쉴드가 자동으로 딱 씌워지고요. 지력 기반이고 데미지도 나쁘지 않다라는 평이 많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저번에 이제 질러 상담만 썼을 때 되게 좋았어요. 데미지도 나쁘지 않았고 지국천왕의 마적각 플러스 이제 최무선 마적각하고 장가로 딱 붙이면 데미지가 예, 진짜 괜찮아요. 그래서 지국천왕 유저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기분 좋은 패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그리고 이 친구의 진짜 장점은 뭐냐면 꼭 지국천왕 유저만 쓰지 않아도 된다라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들어가자마자 쉴드가 바로 입혀져요. 별다른 조작 없이. 우리 아군이 다 풀백 장수 용병 작업할 때 이렇게 쉴드가 있잖아요. 아, 그러면 너무 개꿀입니다. 그래서 3인검 같은 경우는 뭐냐면 이 친구는 속성이 없어요. 이 친구는 본캐 속성 따라갑니다. 이 3인검의 장점이 뭐냐면 데미지는 제가 생각했을 때 장가로보다 조금 더 센 것 같아요. 장가로보다 조금 더 센데 이 친구의 정말 찐 장점이 뭐냐면 이게 변신을 안 해. 그러면 변신을 안 하면 뭐죠? 고유 스킬을 쓸 수 있죠. 고유 스킬. 본캐의 고유 스킬을 쓸 수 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대만 남자 플러스 3인검이다. 그러면 대만 남자 수험을 쓰면서 3인검의 데미지 딜링 은하수 같이 쓸 수 있는 거죠. 힐도 받을 수 있으면서 다격수 하나 딜러 하나 더 늘어난 거죠. 이런 느낌으로 가주시면 좋다. 그래서 요번에 장가로와 3인검은 장단점이 확실히 구분이 된다. 무기 스킬 못 쓰는 게 병신이잖아. 그렇긴 해. 무기 스킬은 못 써. 맞아. 데니면 또 회칼도 못 쓰고. 맞아요. 데니어라면 저항각을 못 해. 대만 여자면 곰탱이 소환하는데 저항각은 안 돼. 그렇게 되는 거지. 3인검 거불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또 추가된 거 볼게요. 자, 이겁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벽사의 무복과 벽사의 머리인데 아까 또 제작하는 거 과정은 봤으니까 이제 능력치만 한번 봐보겠습니다. 능력치가 되게 미쳤어요. 솔직히 좀 좋다고 보거든요. 힘 100에다 생명력 250, 지력 375, 타저가 55%, 마저가 65%입니다. 랩제가 235고. 아, 이거 무시 못합니다. 이거 스탯 무시 못해요. 굉장히 좋아요. 이 지력이 진짜 이거 체력템 아니야. 지력템이야. 저항도 미치긴 미쳤는데 일단 지력이 미쳤어. 여러분들 자문천왕 갑옷이 지력이 300 올려줘. 야차명왕의 갑옷이 지력이 400 올려줘. 요건 미친 템이에요. 이건 확실히 미친 거는 맞습니다. 세트 효과는 없는 것으로 추정이 돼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거를 쓰는 게 합당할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을 때 합리적으로 낄 수 있는 친구 없어. 왠 줄 알아? 속성값을 얻으려고 하지 이템을 뽑을 돈으로. 안 그럴까요? 그러니까 본캐만 전용, 본캐만 낀다고 이거? 본캐를 낀다고 해도 나 같으면은 그냥 풀 다문천왕 세트를 낄 것 같아. 속성값 챙겨가면서. 근데 이게 재료템들 보면요, 임무 수행을 위주로 하는 유저는 엄청난 메리트가 있는 거거든요. 이런 분들은 진짜 다른 분들보다 엄청 싸게 제작할 수 있겠죠. 또 투고 볼게요. 이번에 벽사의 머리. 벽사의 머리 보시면은 여기도 보시면 힘 50에 생명력 150에 지력 275, 타격정 40에 마저 40%입니다. 투구 치고 마저 40이면 높은 거라고 말씀드렸죠, 저번에도. 이것도 지력이 미친 겁니다. 다문천왕 뚝배기 지력이 200 올려줍니다. 그리고 야차명왕 뚝배기 지력이 300 올려줘요. 지금 지력 진짜 많이 올려주는 거 맞아요. 이게 이제 벽사 대가리 투구, 이제 이거는 남자는 벽사 이건가요? 엄청 이쁘다 남자가. 자, 그 다음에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패치 중에 가장 성공적인 패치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해봤거든요. 바로 무엇이냐? 바로 제천대성이죠. 토벌 제천대성입니다. 근데 파티장이 없어요. 자, 레이드의 틀딱을, 아니, 레이드의 틀을 깨다. 개인적으로 이번 패치 가장 성공적인 패치는 토벌인데 파티장이 없다는 게 지금 엄청난 문제가 있어요. 이거 보시면 좀 체감이 되실 게, 제가 그냥 진짜 오늘 그냥 방송하기 전에 제천대성 쳐봤어. 자, 봐봐. 제천대성 테스트 도와주실 분, 전력 1100만, 토벌 감내 껴주실 분, 파티장님만 오시면 바로 출발. 파티장 모셔요. 파장 해주실 분, 끼워주실 분, 이것도 다 파티원이야. 파장님 계실까요? 파장 해주실 분. 아, 파장 형님 모십니다. 파장만 존나 구해 그냥. 예, 지금 토벌이 여기도 레이드라고 치면은 파티장 판당 돈 드려도 되니까 레이드 화클 팟 좀. <laughs> 파티원으로 참가합니다. 파티원 구합니다. 아, 여기 나름 파티원 또 있네요. 파티원 구하는 분이 계시네. 파티원으로 껴주실 분, 파티장님만 오시면 바로 출발. 레이드 가실 파장님 구합니다. 파티장만 엄청 구해 지금. 그리고 여기 또 심지어 제천대성 파티 끼워주실 분 두 번만 2천만원 드림. 그리고 심지어 벌써부터 주작 서버는 판당 뭐 3천, 2천만원 받고 실제로 이렇게 돈쩔 하시는 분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 컨텐츠 자체는 좋았으나 파티장이 없는 게 문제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레이드의 조합이 어떻게 돼야 되냐면 하나하나 신경 써야 돼. 격수 이외의 친구들도 저항을 맞춰줘야 되고, 그리고 util기도 있어야 돼. 예를 들어 쉴드 아니면 힐이 있어야 돼요. 이게 필수예요 지금. 이게 있어야 되는데 기존 이 다격수 메타에서는 그냥 격수에만 템을 세팅하는 경우가 많아요. util 이런 거 챙깁니까? 안 챙기죠. 쉴드 안 해요. 힐 안 해. 그래서 아무래도 이런 조합을 지금 맞추고 있어서 아마 지금 좀 파장 유저가 좀 많이 없지 않나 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 진짜 근본은 이거죠. 지금 레이드 파장이 없는 이유가 부담스럽다. 만약에 실패했을 때 파티장에 대한 독박, 파티장 몰빵, 야, 너 왜 못 깨? 너 때문에 나 경험치 보상 못 받았잖아, 이런 거. 그리고 실제로 여러분들 상단 관련으로 공투 맞을까봐, 거래 잘못해서 공투당하는 게임입니다. 잠수 잘못해서 공투당하는 게임입니다. 진짜 공투 가능성 있습니다. 이거 내가 레이드 하나 잘못 돌다가 상단 터지는 거, 이거 진짜 오버 아닙니다 여러분. 약간 이렇게 있고요. 보상은 되게 다들 만족을 좀 하시는 것 같아. all clear 기준, 기여도 다 채우고 그냥 파티장 기준으로 제가 475개를 받았어요. 레이드 일주일에 기회가 5회입니다. 5회를 다 all clear 하면은 475개를 받습니다. 1시간도 안 걸려요 이거 하는데. 1시간도 안 돼서 23.75억을 받는 겁니다. 그리고 파티원 기준에서 이거는 이제 휘가 말해줬는데, 휘가 이제 18억 정도 먹었대요.
그 기여도 다 채우고 빵빵하게 채우고 18억 정도. 스펙이 이제 대충 이 정도는 돼야 돼요. 널널한 스펙? 타마저 180 이상에다가 체력이 만약에 1만이다, 1만 이상이다 그러면 쉴드는 없어도 돼. 근데 힐은 있어야 돼. 체력이 4000 정도 이하다 그러면 쉴드 무조건 필수여야 돼요. 그리고 초선 3세 필수라고 생각하고 개인적으로 아이템은 225제 이상 격수 기준. 아, 중요한 초선 필요 없다고? 그렇고. 그리고 이제 귀신탄 필수. 제가 생각했을 때 토벌 했을 때 이렇게. 근데 지금 파티장 하시는 사람이 없어. 그래서 파티장의 보상을 좀 더 올려줘야 되지 않겠냐 뭐 이런 느낌도 있는 것 같고. 아니면 저 상단끼리 하거나 상단끼리. 근데 저는 뭐 상단끼리 한다 뭐 이렇게 해서 이게 뭐 단점이 된다고도 좀 보기가 좀 애매한 게, 지금 거상이 상단끼리 한다 레이드를, 그러면 상단 활성화가 되는 거고 저는 이거 좋다고 보거든요. 솔직히 지금 거상에서 다클 많이 사라지고 원클로 많이 넘어온 추세이긴 한데 지금 원클이면은 상단을 들어갈 필요가 없어. 왜? 소환이 필요가 없으니까. 근데 만약에 계속 이게 양극화가 심해지잖아요. 그러면은 아, 상단 싫어하는 사람도 어쩔 수 없이 상단에 가입을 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상단이 활성화되면서 이게 꼭 단점이라고 보기는 애매합니다. 그러니까 레이드 때문에 상단이 활성화가 자연스럽게 되면서 상단에 대한 혜택도 늘려가면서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 근데 이게 문제가 있습니다. 가장 최악의 문제가 있는데, 도시 서버는 좋은데 시골 서버는 어떡하냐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게 지금 웃을 때가 아니고 난 이게 너무 안타까운 게 도시 서버와 시골 서버의 성장 차이가 불합리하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1시간도 안 돼서 23억을 얻어, 1시간도 안 돼서 18억을 얻어. 지금 이 레이드는 지금 기존 거상의 판도를 뒤집어 엎어버리는 컨텐츠예요. 되게 좋은 컨텐츠예요. 그런 컨텐츠인데 시골 서버는 지금 못해요. 지금 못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거는 이렇게 생각해요. 로스트 아크라는 게임 있잖아요. 이게 레이드가 메인 컨텐츠인데 이 메이저 게임도 서버 통합해서 해요, 레이드 할 때. 근데 이 거상이라는 게임 주제에 싸가지 없이 감히 레이드를 서버별로 한다? 이거 어떻게 감당하겠냐고요. 그리고 지금 시골 서버 양극화가 되게 심해지고 있는 거 압니까? 도시 서버 진짜 심해지고 있어요, 정말로. 지금 복귀했는데 시골 서버 기존에 있던 캐릭터 버리고 도시 서버로 오는 사람 많아요. AK는 이거 확실히 좀 해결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싸우지 마시고 여러분들 싸울 필요 없잖아요. 예. 아, 그러면 서비스 종료하는 걸로 합시다. 그러면 이렇게 싸우실 거면은 싸울 필요 없잖아. 서비스 종료하십시오 그냥. 예.
이기훈 바보.
오케이. 아. 예. 그러면 거상뉴스 여기까지 적겠습니다. 그럼 저도 방송 저도 저기까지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제천대성 이야기로 잠깐만 또 넘어올게요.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은 토벌 입장 해가지고 이제 설명서 있거든. 매주 월요일 5회 입장 기회로 초기화 되며라고 나와있어요. 월요일에 초기화가 된다고 분명 인게임 내에 적혀있거든. 근데 일요일에 초기화야. 응, 아니야. 일요일에 초기화 됩니다. 역시 거상. 그래서 여러분들 이 부분은 정말 확실하게 해서 기회 날리지 않으시기를 바라면서 이제 좀 다른 이야기 또 넘어갑시다. 이게 많죠. 저 신규 던전이 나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A급이고요. 여기가 S급입니다. S급에도 이제 상제 몬스터, 메인 몬스터가 있고, 그리고 그 아래가 이제 여기가 보스 몹입니다. 예, S급의 보스몹 이렇게 있는데, 일단은 개편된 게 보면은 여기 청룡 여기 신수 반지를 추가로 드랍되고요. 빨간색 표시가 뭐냐면 내가 솔로 플레이 했을 때 다클라로 안 나와요. 그리고 이제 범자서판 마, 범자서판 캉, 범자서판 베이, 범자서판 방 이렇게 얘네까지 드랍이 됩니다. 추가로 두 개의 아이템을 드랍을 추가시켜줬어요. 그래서 실제로 여기 유저들 많이 옵니다. 실제로 제가 1시간 상제가 1억이 떴는데 좀 저는 좀 잘 나왔던 케이스고 평균 한 7천 나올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범자서판들은 평균 3, 4개 뜹니다. 예, 그 범자서판 가격도 살짝살짝 이제 하루에 날이 무섭게 점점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S급 보겠습니다. S급에도 이제 사냥터를 상향을 시켰습니다. AK가 S급의 메인 상제 사냥터입니다. 여기에 뭐가 추가가 됐냐면 기존 사천왕 이런 장갑들은 다 그대로 있었습니다. 근데 그렇죠. 제가 생명의 정수는 이제 누락이 돼서 생명의 정수와 그 다음에 신수 반지가 또 이렇게 추가가 됐는데 나쁘지 않다라는 평이 많습니다. 여기는 범자서판, 여기는 생명의 정수 이렇게 뜨는데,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보스입니다. S급 사냥터 보스인데 이거 지금 잡는 분들 많이 안 계시긴 합니다. 저는 맨 처음에 이거 보고 이거 잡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역시나 많이 잡는 분들은 안 계시더라고요. 여기 보면 여기는 폭로해서 태양의 조각, 바다의 눈물, 관객뿐인데 여기서 돈 되는 건 이거 두 개밖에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메리트가 있지 나머지는 딱히. 그럼 이제 여기에 반지가 추가가 됐으니 또 반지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반지 얘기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이런 각종 반지가 뜨는데 여기 요거까지 파멸자 세트부터 수라 세트까지 여기는 210제입니다. 210제들은 제천대성 레이드에서 나옵니다. 근데 신수 백호부터 신수 현무까지 얘네들까지는 이제 아까 제가 언급했던 여기한테 뜨는 겁니다. 얘네들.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제 예측이지만 이건 뇌피셜입니다. 신수 반지들이 더 많이 풀릴 것이고 215제부터 220제 얘네들이 아마 좀 많이 6세트 효과가 활성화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현무 필수 빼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신수 청룡 세트 그리고 신수 백호 세트 개정귀속 아이템도 6세트 효과 아이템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이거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상에는 거래불가 아이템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대놓고 거래불가입니다 라고 나오는 게 있고, 그 다음에 개정 귀속입니다 라는 게 있습니다. 둘 다 거래는 안 되는데 뭐가 다르냐? 그냥 얘는 6세트 효과 적용이 되고 얘는 안 되고, 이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청룡의가 개정 귀속이라고 적혀있죠? 그러면 됩니다. 백호피갑도 됩니다. 근데 이제 이런 건 안 되지. 거래 불가라고 이렇게 써있는 건 안 되지. 하여튼 그렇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고급 소탕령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고급 소탕령 진짜 개사기입니다. 자, 지금 현재 SS급 던전에서 아까 그 제가 말씀드렸던 여기 환상계곡에서 여기 두 부대 경험치 몇이죠? 4300 정도 되나요? 4200, 4200. 필드몹으로 최대 경험치 얻을 수 있는 게 4100에서 4200만 정도라고 합시다. 근데 고급 소탕령은 두 부대가 6000만 대야. 6000만 대. 기존 엔드급 던전보다 굉장히 많은 경험치를 주고 있습니다. 여기 재료 보시면은 이렇게 질긴 머리카락 5개, 불도말꼬리, 딱딱한 다리 껍질, 검붉은 가죽, 이렇게 이거 5개씩 들어가나요? 소형 분노의 정수 하나 들어갑니다. 그리고 수수료가 2천만원인데 여기 보시면은 각 이렇게 몬스터들 제가 이렇게 해놨어요. 얘들한테 뜹니다. 재료들이. 이 보면 딱 어디서 보여지지 않나요? 반자사 재료, 반자사 재료. 이거는 초보분들한테 되게 좋은 패치인 거죠. 어떻게 보면. 이게 하루 기회가 3번입니다. 3번. 이것도 이제 제한이 있는데 초보분들이 캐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 이거는 근데 진짜 꿀인 게 뭐냐면 마룡반자 사면은 얘 나오거든. 얘 같이 나오거든. 마룡반자 사시는 분들은 무조건 이거 개꿀이지. 마룡 돌려야지. 그리고 백귀 반자사 돌리면 얘 나오는. 하여튼 백귀존에 있고요. 얘는 주작존에 있고, 얘는 그냥 무투인면 아니면은 저기 그 뭐야 광호존에 다 있죠. 다 저기서 나오는 애들이네. 이렇게 있고요. 근데 이제 고급 소탕용이 나온 이상, 그리고 이제 신규 던전이 이제 이렇게 나온 이상 굉장한 경험치를 주고 있단 말이에요. 이제는 개편할 때가 왔습니다. 또 뭐가 개편을 해야 되냐? 상단 소환부. 예, 상단 소환부를 개편해야 될 때가 왔다고 생각이 들어요. 상단 소환부는 그 어떤 소탕용보다도 높고 엔드급 상태보다 높았던 경험치를 자랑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개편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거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아까 토벌 이게 활성화되면서 지금 상단도 활성화돼야 된다고 말을 하고 있고, 그리고 상단 유저들끼리 이렇게 돌고 있잖아요. 상단이 활성화되면 상단 소환부도 개편이 되면서 같이 시너지 얻으면서 이거 끌고 나가줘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상단 소환부의 그 재료가 또 다시 반자사템이 들어간다거나 아니면 호선 유저분들이 자주 캐는 아이템을 또 넣어주신다면 더욱더 고수도 좋고 초보도 좋다, 뭐 이런 생각을 또 해봅니다. 그리고 고급 소탕용을 제작할 수 있을 때 이렇게 또 재료가 또 들어가는데요. 소탕용 3장과 1000만원 해서 이렇게 고급 소탕 또 제작할 수 있습니다. 소탕용 되게 많이 쌓여있죠, 유저분들. 하여튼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준비한 저기 그 거상뉴스 여기까지입니다.